듣는 노래와 부르는 노래는 다르다.
오천만 국민들의 진정한 인생곡 노래방 차트에 다 있다.
본격 노래방 공감 차트쇼 우선예약 우예.
우선 예약 우예.
오늘 섹시 and 카리스마 and 청량 and 연기 모두 다 되는 <laughs> 만능돌 홍은기 씨 모셨습니다. 제가 홍은기 씨에 대해서 자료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만능이시더라고요. 커피, 제과제빵, 비즈공예, 캘리그라피, 클라이밍, 너튜브 편집까지 다 하세요?
어, 네. 아, 원래 이제 너튜브 편집을 제가 계속 하다가 또 회사에 그 촬영팀이 생겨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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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편집 저도 배우고 있는데요.
네.
정말 일도 모르겠더라고요.
어,
이걸 어떻게 잡고서 앉아 있는지를 나는 모르겠어. 어.
앉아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편집.
어. 음. 진정한 취미 부자인 것 같은데 하루 이십사 시간째 모자라시겠어요?
어, 모자라요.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지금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술을 만들고 이제 제조하는 그 바텐더예요.
음, 음, 음. 주조, 주조.
네.
만들 수 있는 칵테일 혹시 있어요?
어, 없어요.
제일 처음으로 티비 나왔을 때 생각나요? 언제예요?
어, 저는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프로그램. 역시 노래 진짜 잘하시네요.
그래서 은기 씨가 처음 티비에 나왔던 이천십칠 년 노래방 인기 차트를 준비했어요.
음,
은기 씨에게 이천십칠 년은 어떤 한 해였는지 다섯 글자로 표현해주세요.
완전 힘든 해 였어요, 저는.
<gasps> 왜? 왜? 왜요? 왜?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떨어졌을 때 되게 공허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거 떨어지고 한 몇 달 동안은 진짜 거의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저 완전 반대였어요. 떨어지자마자 와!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맨날 놀러 다녔어요.
아, 진짜? 하예 씨한테 이천십칠 년은
응. 제 이천십 년?
어떤 해였냐, 해, 해였나요?
어, 개똥 같은 해.
<laughs>
맨날 연습만 했어요. 진짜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있죠.
음,
십칠 년도가 새, 제가 태어나서 세상에서 제일 연습 많이 했었던 해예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십칠 년 구월 노래방 인기 차트 탑 백 알아볼게요. 팔십일 위부터 백 위까지 알아보자.
알아보자.
혁오밴드의 Tomboy, 이 노래 나오자마자 음원 차트를 상위권에 진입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저는 그 도입부에 가사가 굉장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난 지금 행복해 그래서 불안해 였나? 가사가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노래인 것 같아요.
노래를 들을 때 가사와 멜로디 중에 어디에 더 집중하세요?
어, 저는 가사에 집중을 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누군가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 있잖아요.
어,
아니면 누군가한테 내가 듣고 싶은 말. 그러니까 뭐 오늘 하루도 뭐 고생했어 라던가 오늘도 빛나는 당신에게 약간 이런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신현희와 김루트 오빠야 있잖아요. 제가 프듀 오디션 때 했던 곡이에요.
어, 진짜?
네.
한 소절?
근데 누 나이야 <laughs> 내가 진짜 좋아.
가수 지망생들의 진짜 일 등 곡이죠. 윤하 선배님 기다리다.
아, 이걸 어떻게 불러주실 예정인가요?
네. <clears throat> 제가 키가 조금 여자 노래는 항상 다 낮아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조금 높여서 불러보겠습니다.
음, 음.
하이가 부르는 기다리다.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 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 울어보고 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 하루 한 달을 그렇게 일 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 아, 요번에 좀 약간 영혼 있었다. 맞죠? 맞죠, 맞죠? 아, 조금 오졌어요?
네?
오지다가 한국 표준어.
<laughs>
표준어, 여기 쳐보세요. 오지다.
하이씨, 오졌습니다.
아, 너무 좋아.
지금까지 팔십일 위부터 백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육십일 위부터 팔십 위까지 알아보자.
알아보자.
지드래곤의 무제. 이 곡은 랩이 아니라 보컬로만 이루어진 곡이라고 합니다. 이 노래는 한국뿐만 아니라요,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곡이라고 하는데요. 이 곡이 들어가 있는 앨범 권지용, 미국을 비롯해서 아르헨티나, 브라질, 프랑스 등 총 삼십구 개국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와우.
대박이다. 와. 워너원의 에너제틱이 칠십팔이에요. 예, 진짜 이때 프듀가 인기가 진짜 많았고, 프듀는 워낙 대성을 한 프로그램이니까 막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재밌는 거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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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경연을 준비를 하는데 그 경연 준비하는 게 되게 힘들었었어요.
음.
하루에 잠을 거의 많이 자면 한 시간 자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어, 일주일을 다 합쳐서 일곱 시간을 못 잔 거예요.
네? 많이 자면 한 시간이요?
퇴근하면서 응급실로 바로 갔던 기억이.
그걸 이겨내면 세상 모든 걸 다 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럼요.
음.
그래서 그때 살이 엄청 빠졌거든요. 그때 빠졌을 때가 오십사인가?
제발 제발. 아, 아, 오늘 아니길 바랬는데. 아, 정말.
네, 지금까지 육십일 위부터 팔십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사십일 위부터 육십 위까지 알아보자.
알아보자. 오십일 위 공일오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윤 선배님 노래거든요.
음,
이제 그 원곡이에요. 근데 원곡에도 윤종신 선배님 피처링으로 참여를 하셔서 반응이 되게 좋았고 월간 윤종신 앨범에 새롭게 리메이크를 해서 발표를 하셨대요.
케이팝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는 걸그룹이죠. 우리 블랙핑크. 마지막처럼의 뮤직비디오 조회수가요, 팔억 뷰를 돌파하면서 누적 조회수가 백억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와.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정말.
우리 너튜브 구독자 수도 사천육백오십만 명으로 세계 여성 아티스트 구독자 수 중에 일 위라고 합니다.
요즘에 그 살찌지 않으려고 춤을 배우거든요.
네, 자, 한번 보여주시죠, 아저씨.
아, 무슨 보여줘. 아.
자, 시, 시, 시작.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마마 마지막처럼.
오케이. 이적 선배님의 걱정 말아요 그대.
어.
이거를 저희 어머니가 추천해 주신 곡이었어요.
음. 음.
이게 가사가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약간 이러면서 잘못을 나의 탓이 아니라 그냥 흘려보내자, 약간 이런 느낌의 가사인데 어, 그 가사를 또 어머니가 보내주셨다는 게 저는 되게 좀 울컥하더라고요.
네.
그 시절에 아주 제가 슬펐던 것들을 지우기 위해 알리의 지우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와, 이렇게 매끄럽게 이어간다고? 은기 씨가 부르는 지우개.
이별을 극복하는 법이 궁금해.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쉽게 잊고 또 사랑하는 저 연인들처럼 나도 그러고 싶어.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백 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
아, 어, 진짜 울 뻔했어, 진짜로. 어.
얘기까지 듣고 노래 들으니까 더, 더 짠하네, 지금.
아, 못생겼어.
<laughs> 아, 클로즈업 들어갑니다, 지금.
<laughs> 못생겼네.
<laughs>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구월 노래방 인기 차트 사십일 위부터 육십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까지 알아보자.
알아보자.
이십이 위 선미 가시나는 이 노래가 이제 총 쏘는 왜 날 두고 가시나. 네, 총 쏘는 안무와 꽃받침 안무로 굉장히 굉장히 유명했고 진짜 난리가 났었었고 많은 스타분들도 많이 따라 췄었거든요.
음, 진짜. 그쵸.
근데 이 춤이 근력 운동이 엄청 되는 춤이래요. 진짜 아이돌 분들은 안무가 너무 격렬해서 춤만 춰도 살이 빠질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완전 어릴 때부터 춤을 췄었는데 맨날 그냥 하루에 다섯 끼 먹어도 숨만 쉬면 빠지는 그런 기초대사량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음, 은기야, 도망쳐!
부럽네요.
좋은데.
또, 또 아이유 선배님 밤편지 제가 유스케에서 또 성, 모창했잖아요.
음,
들려드릴까요?
저는 한숨 듣고 싶어요.
아니, 들려드릴까요?
한숨 듣고 싶어요.
아니. <laughs> 되게 짧거든요.
아,
심각하게 짧아요. 지, 들어, 듣기도 전에 끝나요.
아, 네. 한번 해보세요.
이 밤.
어, 저는 한숨 듣고 싶어요.
어. 네, 그러면 <laughs>
아, 방금 한숨 하신 거구나.
예, 이렇게 네.
아, 아.
제가 한숨을 이제 요 사비만 한번 불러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알아보자.
알아보자. <laughs> 노래방 고인물 삼 대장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도 소찬휘의 Tears가 들어가 있어서 어, 이천십칠 년에도 차트에서 반갑게 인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응급실도 역시 있네요.
이 노래 부른 이지라는 가수를 몰라도 응급실이라는 노래는 다 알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응급실이라는 노래 제목의 의미는 가수는 물론 이 노래를 직접 작사 작곡한 작곡가도 그 의미를 모른대요. 그래서 후렴구인 이바보야로 곡명이 바뀔 뻔했대요.
음,
제가 아니 저 진짜 이거 말하려 했어요. All of My Life 불러주는 남자가 좋거든요. 아, 그럼 안 불러주시겠다.
저 그러면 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어, 응, 내가 선수 쳤어. 응, 응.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All, All of My All of My Life 부른다라고 얘기하려 그랬어요. 어이그.
은기 씨가 부르는 All of My Life.
Life. 너무 힘들어 삶에 지고 되는 것도 없고 꿈이 생기고 네가 가진 꿈도 이뤄주고 싶었어. 나 그러려면 All of my life 내가 힘이 들 때 You are all of my life 네가 날 채웠는데 다른 어떤 걸로 나를 채워봐도 All of my life You are all of my life 채워지지가 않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래방 인기 차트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알아봤어요. 이천십칠 년 구월 노래방 인기 차트 대망의 탑 텐을 알아보자.
알아보자.
윤종신 선배님의 좋니, 역주행의 신화인 곡이죠. 이천십칠 년 유월에 발매가 되었다가요. 팔월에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하더니 노래방 차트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음, 윤종신 선배님이 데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음악방송 일 위를 하셨대요. 얼마나 감격스러우셨어요.
음, 그러게요.
어, 우리 은기 씨 노래 중에서 역주행할 만한 추천곡이 있을까요?
저번 주에 하예 씨한테 부탁을 드렸던 곡이 저는 충분히 역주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제 노래 중에 유일하게 발라드가 있어요. 착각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음, 어, 그건 착각이에요.
와우!
받아줘. 한 번만 받아줘.
나만의 착각이었구나. <laughs> 어, 우리 하예 씨도 본인 곡들 중에서 추천하는 곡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작곡한 순대. <laughs>
한 소절 불러주세요.
한 입 크게 국밥을 떠먹는 저 입술은 잘 익은 통통한 순대처럼 윤기 잘잘 흐르는데.
오, 아, 가사가 되게 귀염뽀짝하다.
제가 스무 살 때 쓴 곡이에요.
음, 음,
진국인, 사람이 좋다라는 뜻으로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막 입, 입술은 통통하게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윤기 잘잘.
네네.
아, 그럼 지금과의 변화가 있을까요?
바뀌었어요. 그 노래를 쓰고 이상형이 바뀌었어요.
음,
이상형이 어떻게 됐어요?
저는 생김새는 없고 그냥 좀 어른스러운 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이런 분들이 막 <laughs> 얼짱 사귀어요, 얼짱.
그렇대요, 여러분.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존니가 뭐 그때 이제 뭐 답가도 엄청나게 유행을 했고 이때부터 답가가 유행하기 시작했고 막 되게 큰 획을 그은 노래이기 때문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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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송하예 씨가 부릅니다. 좋니?
이젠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만나 잘 지내고 있어. 굳이 내게 전하더라. 잘했어. 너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좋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잘 들었습니다.
지금 그
아, 빨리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구월 노래방 인기 차트 탑백을 알아봤어요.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가서 이제 구월 노래방 인기 차트를 알아봤는데 약간 옛날 기억 좀 나지 않나요?
그때 유행했던 노래들이 하나하나씩 보이니까 되게 또 새로운 느낌도 들고, 그리고 오늘 약간 가면서 어, 플레이리스트에 넣어가지고 한번 들어보려고요. 또 다시.
은기 씨가 프로듀스로 활동했었던 십칠 년도를 알아봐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모든 분들이 우선 예약 오시고, 아, 오시면 이제 하는 관문이 있거든요. 마지막.
음.
네. 우예로 이행시.
오.
한 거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아, 아!
지금 생각 중이었어요. 조금.
진짜 획기적이었다.
Thinking, thinking.
와. 음. 우.
우선 예약! 오늘도 잘 본 사람들은 소리 질러!
예.
아, 반응 제대로 해주세요.
예.
저 생각 많이 했단 말이에요.
우리 은기 씨 이 주 동안 우선 예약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언제든지 어, 불러만 주시면은 또 우선 예약 이렇게 또 찾아올 테니까 어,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코로나십구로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극복을 해봅시다.
덥고 답답하셔도 마스크 꼭 쓰시고요. 손도 깨끗하게 씻는 거 잊지 마세요.
코로나십구가 끝나는 날 우리 노래방에서 함께해요.
함께해요.
함께.
함께.
본격 노래방 공감 차트쇼 우선 예약 우예.
오예. 얼른 가서 우선 예약하세요.
얼른.
빨리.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